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꾸꾸아저씨예요.
전 지우예요.
난 서인영이에요.
숨어 있어야지.
네, 오늘은
아빠, 뒤에 뭐 있...
오늘은 모드를 해볼게요.
잠깐만.
무슨 모드예요?
자, 와보세요. 아, 이, 여기 있네.
응, 응,
당, 일단 단검을 챙, 챙기세요.
응, 응.
나 마법 생겼다.
단검이라고 빠.
우클릭!
아빠.
어떻게 되는 거야?
우클릭! 눌러.
네, 여기가 살점 세상입니다.
아빠 아래로 내, 아빠 아래로 내려와. 아빠 횃불 들어, 횃불.
어, 햇벌.
어디?
어, 여기 카니지 세상인가요, 여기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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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금 살점 세상입니다.
어. 아, 네.
오, 아빠 눈알 블록이야, 이건.
아, 이 눈다리야, 이게?
눈알 블록이야, 아빠 들어봐.
어. 어.
횃불 잘 들어, 이렇게 나처럼.
어.
아빠.
횃불 왼손에, 횃불 왼손에 들어, 오른손에 들지 말고.
응.
그래야지 잘, 잘 되지.
응.
아빠, 근데 누가 있을 것 같아.
응.
왼손에 들어. 아빠, 그리고 저기 구두물 있다!
응. 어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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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가보자.
너도 가면.
나, 너, 한, 우와!
뭐가 터진 거야?
다음은, 여기 다음은 괴물 땡겨.
와.
챙겨가자. 이런 풀에 닿으면 막 괴물 땡겨.
어.
입이 있어.
어, 입이 있네.
들어, 나 이거 알거든.
오, 들어갈, 들어갈 수 있네.
들어가면 빠져. 그리고 데미지, 뭐, 뼈가루 토니가 남아.
아, 데미지 입는 거야?
아빠, 이제, 거, 이제, 이제, 밝아졌어.
어떻게 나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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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이 되고 있다.
어, 아침이, 여기, 여기, 엔드, 뭐, 어,
여기 카니지 세상, 카니지 세상.
응. 살점 세상이라고 부를게. 학살은 죽인다는 뜻이다. 죽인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살점 세상인가?
근데
어린 여러분. 뭐, 우와, 깜짝이야. 아이, 몰랄까봐 알려준 겁니다.
오오오오오. 무서운 곳입니다, 여기는.
바퀴가 생겼어,
진짜 박쥐괴물이야. 온다, 온다, 온다!
야!
어디야, 어디?
어, 아빠 실제로 아빠 때렸다.
아, 내 바퀴가 튀겨서 나 나쁘게 생겼어.
때리려고 하면 자꾸 피해가지고. 주변에 괴물 나옴. 아빠?
응?
이거 봐볼래? 어?
뭐가?
봐봐. 어때?
뭐야, 깜깜해서 안 보였어. 다시.
그래? 다시 봐봐.
뭐 날라가네?
어때?
근데 좀 도망갔다. 어, 저기 있다.
아빠, 공격하고 있다! 어? 그냥 뭐지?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오!
그래?
때리고 도망가는 특전인가봐.
아,
잡았다.
응.
아빠가 때려서 그런 거 아니야?
나도 때리거든? 아까 잡았던 애다.
아, 악쥐 같은 괴물.
응.
악쥐 괴물이다.
응? 박쥐괴물?
어디?
있어? 저 뒤에 있는 거 아니야? 뒤에?
아빠가 잘 다, 다른, 안 보이니까 다른 모드 소환할게, 아빠.
어. 아빠 위에 봐봐.
응?
다른 뭐?
응.
얘는, 아까 길들였던 애.
아, 악쥐 아닌가 봐. 뭐야? 악쥐 괴물이다.
여기 왔다.
어디 갔어?
어?
아빠 크리에이티브 아니면, 아빠 음식 먹어, 얼른. 크리에이티브 있다, 어.
내였구나.
잡았다. 음식 먹어봐. 체력 반칸 먹, 반칸 남았다.
아빠, 내가 햇불
응?
S U M M O N.
아빠, 내가
아빠야,
응.
그러면 카트랑 기차크 세트에서
아빠야, 아빠야.
먹어.
아빠,
자, 먹어.
아빠 봐봐.
안 먹어. 어, 이거 뭐야? 누, 이거 괴물 이거.
엄청 크다.
오. 입이 엄청 커.
우와, 탱커 같이 생겼다.
와! 공격하는 법이 아빠.
우와, 탱커 같이 생겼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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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다음 모!
오오오오.
다음 모 되자!
오. 오, 이건 뭐야?
S U M M 하고, 아까 나왔던 애, 아까 나왔던 애 나올 것 같은데.
응.
음, 여기, 다음에, 여기. 우와, 뭐야!
뭐야, 이거? 뭐야, 해골이야, 이게?
이상한 애가 나왔어. 이상한 애가 나왔어, 아빠.
어?
잡았어. 이상한 애가 나왔는데, 아빠?
쟤 누구지?
응.
쟤 해골같이 생겼어.
아예.
몸이 해골같이 생겼어.
오. 아, 얘, 얘 폭발하는 애였어.
화난다?
응? 응.
하나, 둘, 셋.
응?
어,
이거 뭐야?
엄청 큰 애다.
오, 이거 뭐야? 엔더맨 같이.
아니, 엔더맨.
잡았어.
어, 여기 빠졌나봐, 걔.
엔더맨.
응. 음, 나중에 야생으로 해보자, 해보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
안녕.
오늘은.
오잉?
날라갔지롱.
어디 갔어?